그러니까 제 첫째 아기가 태어났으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사랑스럽기도 하고 매일 사진 찍어서 올렸거든요. 근데 싸이월드에다 올리게 되고 화제가 됐었어요. <laughs>
네 살 문메이슨도 피해갈 수 없는 미니랭킹 쇼쇼쇼. 문메이슨이 가장 닮고 싶은 연예인은 누굴까?
무드 타면 너리 무더워. 너리는 너리 무더워했어.
영화 찍을 때 무서웠어요?
함께 영화를 찍었던 장근석을 무서워하는 문메이슨. 이러니 애가 안 무서울 수가 있나.
천천히 너리 붙었다. 또 이거 홍아 좋아.
좋아?
투피엠의 닉쿤과 닮은 꼴인 문메이슨. 이전 출연에서는 어게인 어게인을 부르며 춤까지 췄는데
홍아 너
리틀 닉쿤답게 일 위 자리는 닉쿤 형에게.
뭐? 됐다!
어린아기의 인상적인 연기로 화제가 되었던 둘째 문메이빈의 돌잡이 씨에프.
내 맘대로 고르면 안 돼?
씨에프가 아닌 실제 상황에서 문메이빈은 어떤 돌잡이 소품을 잡을까? 놓여진 소품은 씨디, 마이크, 대본, 의상. 망설임 없이 마이크를 선택한 문메이빈. 유재석, 강호동 씨처럼 훌륭한 엠씨가 되길 바랄게요. 혼자서 집을 나오는 메이슨. 가출 시도? 고작 나온 곳이 집 앞마당이다. 메이슨이 모래장난을 하는 동안 엄마는 메이슨을 찾는데 금세 엄마에게 들켜버린 메이슨. 형을 보고 반가운 메이빈. 형과 함께 모래놀이에 빠져드는데 형제의 합동 모래장난은 엄마의 저지로 실패.
탁 털어 얼른 이렇게 탁탁탁 탁탁. 아이고.
오늘은 엄마가 메이슨과 메이빈을 데리고 나들이를 가기로 한 날.
삼촌차 여기 있잖아, 삼촌차 큰 차, 삼촌차.
제작진도 메이슨 가족의 나들이를 따라가 봤는데 메이슨 가족이 찾은 곳은 장난감 매장.
이차.
메이빈은 잠에 취하고 메이슨은 자동차에 눈길을 빼앗겨버렸다.
난 말로 탈 거야.
자동차 시승의 의지를 불태우는 메이슨.
이거, 이거 해줘. 할 거야.
이거 뭐야?
근데 메이슨 메이비는 어딨어요?
매일 너희 줘요. 아, 이거 할 거야. 이건 이거 너희?
동생도 엄마도 버리고 나 홀로 놀이를 즐기러 가는 메이슨.
이거다.
혼자 미끄럼을 타보지만 혼자는 역시 외로운 법이다.
음, 아이고. 음, 똑같아.
이제 밀어주자. 애기 밀어줘, 얼른.
메이슨은 다시 엄마 곁으로.
이쪽으로 들어가자.
드디어 장난감 매장 입장.
나 칼만 할 거야. 나 로봇이 안 할 거야. 로봇이 로봇. 여기 로봇. 나 로봇이 이건데 이거 로봇. 정말 로봇.
로봇을 들고 엄마에게 가는 메이슨.
어, 로봇. 로봇.
귀여운 표정으로 졸라보지만
우. 그거 갖고 어디가?
실패.
어? 메이슨 이거 뭐냐?
캣. 여기?
그거 얼마야?
여기는 삼천 원이야.
그건 얼마야?
이천 원 아니고 삼천 원 이건 줘.
그것도 삼천 원이야?
응. 이거 차고야.
그거 살 거야?
응.
엄마 돈 하나도 안 갖고 왔는데?
있던데.
그 삼천 원인데 살 거야? 너무 비싸지 않아? 메이슨 돈 있어? 엄마 돈 안 갖고 왔는데 어떡하지? 아니, 이거 이렇게 액션 하는 거 보여줘봐 한번. 그럼 엄마가 한번 생각해볼게.
빵빵빵.
아우!
이렇게 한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그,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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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사줄 때까지 계속 액션 시범을 보일 기세인데?
나 이거, 여기 바로 로봇인데? 내, 내 거야. 이건 내 건데?
메이슨 거 아닌데?
메이킨 건데?
이때 메이빈과 함께 자리를 떠나는 엄마.
메이슨 안녕.
네? 음, 엄마 어디 있어?
어? 엄마는 반대편에서 메이빈을 깨우고 있는데
앉아서 졸아. 아고, 아고, 아고. <laughs> 너무 졸렸나 봐. 아고.
앉아서 조는 모습도 너무 귀엽다. 금방 잠에서 깨어난 메이빈.
너 뭐야, 엄마 여기 있는데. 메이빈 저기서 피아노 치고 있어. 봐봐.
메이빈의 이야기로 메이슨의 질투심을 유발하는 엄마.
메이빈 춤춰봐. 메이빈 춤춰보자. 따따따따따따.
메이슨은 메이빈의 댄스 앞에서 기가 죽어버렸는데.
이게 뭐야?
나 오줌할 거야.
화장실.
메이슨이 엄마를 되찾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화장실.
아, 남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가자, 일단.
작전 성공!
왜?
다시 웃음을 되찾은 메이슨. 매장을 방문한 사람들이 두 아이에게 큰 관심을 보이는데
그래, 네 살이래. 메이슨도
메이슨과 함께 있는 엄마. 그런데 인형을 보고 있다.
얘 애기야? 눈 봐, 눈.
어머니 넷째는 딸로 어떡해.
안 된대.
자꾸 저는 첫째부터 딸 낳고 싶어가지고 인형들의 눈이 가고 여자 옷에 눈이 가고.
안 돼. 엄마. 안 된대. 삼촌밖에 이거 안 돼.
한참의 시간이 흐르고 이제는 집에 가야 할 시간인데
가자. 죽어도 못 보낸대. 뭐라고? 죽어도 못 보낸대, 메이슨은 걔가?
그래도 이렇게 엄마 말을 잘 듣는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이뻐해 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밝고 건강하게만 컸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무럭무럭 성장할 삼형제의 모습을 기대할게요.